사람의 변화에는요, 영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상에 영혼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럼 그다음부터는 얘기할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도 없다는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에 얘기하면 뭐예요? 듣도 않아요. 복음을 듣고 삶에서 회심을 경험하고 변화가 되려면 영혼과 영생에 기본적인 관심이 있어야 돼요. 영혼과 진실한 정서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 만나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내가 영혼과 영생에 관심 있고 거기에 굉장히 감화된 사람이란 것을 드러내시는 게 첫 번째예요. 만나면 맨날 애 키우는 얘기, 학교 보내는 얘기, 돈 없는 얘기만 하고 교회 가자 그러면 그분은 아무래도 현실밖에 관심이 없는 분인데 이분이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어요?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 영생이 나의 삶을 어떻게 바꿨는가? 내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나의 삶을 어떻게 바꿨는가? 이것이 나에게 진심으로 드러날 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할 기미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영혼과 영생에 관심을 갖고 사시길 축복합니다.